안녕하세요. 태공신당 가인입니다. 자, 24년도 갑진년 나이별 운세인데요. 이번에는 자, 을묘생 분들이에요. 나이로 따지면 49이시고 또 내년에 갑진년에 50이 되십니다. 그래서 계묘년이 같은 띠에 해면서 아홉수가 있으셨던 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을묘생 분들이 무언가를 자꾸 변화를 주려고 하셨던 분도 있고, 또는 이사 운기에 접해 계셨던 분들이 있는데 지금 이사나 어떤 문서적인 변화, 근데 부동산 경기가 뜻대로 되지 않아서 조금 거기에 대해서 손재를 입으셨다든가 아니면은 계획의 차질을 많이 빚으셨던 우리 을묘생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자, 갑진년으로 넘어가면은요, 잠시만요. 우선은 귀인떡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묘년에 산재되었던 문제, 특히나 부동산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훨씬 지금 못 풀었다 하더라도 이 갑진년으로 넘어갔을 땐 귀인떡이 따라오는 해다 보니까 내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그러한 문서적인 지금 계묘년에 무언가 이동과 변화를 줘야 하는 것이 매끄럽지 않았던 것이 상반기 중으로 해결되고 안정화로 넘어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금전 상황도 마찬가지야. 이게 같은 띠에 이 계묘년에 무언가 금전이 자꾸 생각지 않은 지출이 자꾸 유발이 되셨을 거예요. 그랬던 것들이 이 갑진년으로 넘어가시면 나가는 구멍, 이러한 지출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감해져요. 감해지시면서 특히나 4월, 5월, 6월 이렇게 한 달 한 달 갑진년에 깊이 들어가시면 들어가실수록 내가 나가는 손재는 줄어들고 들어오는 이러한 금전운은 조금 더 커져 가시는 한 해이기 때문에 금전에도 나쁘지 않다. 모토는 그거예요. 귀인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서적인 변화든 금전적인 어떠한 그런 생기든 다 주변에 사람들이 도와서 생겨나는 운기다. 좋죠. 그리고 또 우리 그 토끼띠들은 반안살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홉수에 불안정했던 것이 많이 안정화가 되어가는 형국입니다. 그럴 때 욕심을 내시면 안 될 거예요. 자, 돈거래를 하시는 거, 어디 투자를 하시는 거, 요거는 아직은 성급하다. 갑진년은 성급하다. 정 무언가를 계획을 하실 것 같으면 9, 10월 음력입니다. 음력 9, 10월 이후에 계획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자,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 계묘년이 당신들한테는, 우리 을묘생들한테는 그닥 힘이 되지 못했어요. 금전도 마찬가지고 문서적인 변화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이 힘이 되지 못해서 또 사람들 사이에서 무언가 불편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을 건데 그런 것들이 갑진년에 안정화가 돼간다, 풀려나간다. 그런데 거기서 내가 욕심을 내고 더 무언가 모험적인 창업이나 투자 이러한 금전거래는 이롭지 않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 건 위장 계열이나 어떻게 소화기관에 관여해서 조금 약해지는 수예요. 그러니까 먹는 거에 탈이 나지 않도록 조금 과식이라든가 과음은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갑진년 운세였어요.